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갤럭시 s i십사 스마트폰의 새로운 기능들이 이슈인데요. 이번 시간은 갤럭시 s i십사 스마트폰의 인공지능 기능 중 실생활에 활용도 높은 무엇이든 터치하면 알려주는 기능과 일반 동영상을 슬로우 모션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의 인공지능 기능은 다양하게 있지만 실생활에서 가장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스마트폰 화면을 터치해서 그리는 것만으로도 내가 원하는 정보를 간단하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기능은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경우에도 이용할 수 있고요. 화면에 있는 무엇을 선택해도 전부 찾아주게 되죠. 자, 예를 들어서 네이버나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검색을 합니다. 자, 제가 네이버로 쇼핑몰을 검색을 해봤는데요. 어, 나무 위키에 쇼핑몰 사진이 나오죠. 자, 이 사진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쇼핑몰이 나오는데요. 자, 이 쇼핑몰이 어떤 쇼핑몰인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스마트폰 하단에 있는 홈 버튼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흐려지면서 이 화면을 터치해서 그리기만 하면 그것이 무엇이든 전부 검색을 해주는 거죠. 자, 터치해서 그려볼까요? 자, 터치해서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검색을 해주죠. 파타야에 있는 센트럴 페스티벌이라고 하네요. 자, 여기 들어가 보시면 센트럴 페스티벌 파타야 몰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검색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유튜브에서도 검색이 가능하죠. 자, 화면에 보이는 건 무엇이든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유튜브를 실행을 해볼게요. 자, 지금 유튜브의 컨텐츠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렇게 유튜브가 나오는 도중에 아래쪽에 있는 홈 버튼을 눌렀더니 화면이 멈추고요. 약간 흐려졌죠. 자, 이 상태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러면 안경에 대해서 검색을 해주게 되겠죠. 자, 안경 보시게 되면 동일한 디자인이죠. 자, 이런 식으로 인터넷을 이용한다든지 또는 영상을 볼 때 검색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든 하단에 있는 홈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면 간단하게 구역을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저작권이나 개인정보 문제로 인물 검색은 되지 않고요. 사물 검색만 가능합니다. 인물은 선택하게 되면 검색할 수 없다고 나와요. 자, 그 다음은 사진을 보도록 할까요? 자, 갤러리로 들어갑니다. 자, 얼마 전에 아이들과 가서 사진을 찍었는데요. 하단 홈 버튼 누른 다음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바로 검색 기능이 실행되죠. 자, 터치해서 구역을 그려봅니다. 자, 이렇게 그려봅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검색 결과가 나오게 되네요. 동일한 캐릭터죠? 어, 이렇게 쉽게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찍은 사진이나 또는 인터넷 검색 중에 영상에서 원하는 것은 다 검색을 해줄 수 있고요. 카메라로 사물을 비춘 다음 그 상태에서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자, 그 부분은 외부에 나가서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검색하고자 하는 식물을 비춰봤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상태에서 홈 버튼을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바로 검색할 수 있는 화면으로 전환이 되죠. 자, 이제 터치해서 구역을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구역 그려주면 바로 검색을 해주게 되겠죠. 자, 석화 사막의 장미라고 하네요. 어, 저는 지금 아직 꽃은 피지 않아서 꽃은 없지만 사막 장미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초콜릿인데, 어, 박스를 찍는 게 아니고 속에 있는 알맹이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버튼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 다음 터치해서 구역을 잡아줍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검색 결과가 나오네요. 자, 허쉬 키세스 초콜릿이라고 하죠. 이런 모양의 경우는 이렇게 비슷한 모양도 있기 때문에 여러 종류가 나오니까 여러분이 검색 결과에서 내가 원하는 정확한 사물을 찾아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은 책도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이런 경우도 이렇게 비친 다음 홈 버튼 누르고 기다립니다. 그리고 책을 선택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대충 그려줍니다. 자, 그러면 바로 검색 결과물을 보여주게 됩니다. 오베라는 남자라고 해서 바로 나오게 되네요. 이 경우도 책에 있는 이미지와 비슷한 이미지가 있으면 전부 찾아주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검색 결과를 이용을 하셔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차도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차 옆모습을 비친 다음 홈 버튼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자, 그 다음 차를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스포티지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스포티지인지 확인을 해볼까요? 자, 스포티지 맞죠? 아주 정확합니다. 자, 그 다음은 이렇게 헤드라이트만 비춰도 과연 찾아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홈 버튼 누르고 기다립니다. 그 다음 헤드라이트 부분만 이렇게 선택을 해줄게요. 자, 그러면 그 헤드라이트 부분으로 정확한 차종을 찾아주게 되겠죠. 자, 쉐보레 스파크라고 나오죠. 자, 뒤쪽에 가서 확인을 해볼까요? 자, 스파크 엘티 맞네요. 쉐보레 스파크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부분만 비춰서 선택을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검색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사물의 이름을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사물 이름을 찾으려면 여러 번 검색을 해줘야 되죠. 자, 이럴 경우도 아주 편리하게 사물의 명칭을 찾아줄 수 있어요. 자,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자, 그 다음 이 비상문 표시를 뭐라고 부르는지 찾아봤습니다. 비상구 표지판이라고 부르죠. 피난유도 측광 표지판이라고 부르기도 하나 봅니다.
이렇게 에스 이십사의 인공지능 기능을 이용을 해서 스마트폰으로 인터넷을 이용할 때나 갤러리에서 사진이나 영상을 볼 때 또는 유튜브를 볼 때 카메라로 비친 다음 궁금한 부분을 터치해서 그리는 것만으로도 내가 원하는 정보를 간단하게 찾을 수 있죠. 그 다음은 일반 동영상을 슬로우 모션으로 바꿔주는 에이아이 기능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갤러리 실행한 다음 영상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영상이 플레이가 되죠. 그런데 이렇게 일반적으로 찍는 동영상이 아니고 자세가 중요한 운동 같은 것들을 영상으로 찍을 경우에 슬로우 모션으로 확인을 하면 좀 더 정확한 자세를 볼 수 있어서 운동할 때 많이 도움이 되죠. 그 외에도 영상을 찍은 다음 슬로우 모션으로 만들면 다양한 곳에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처음부터 동영상을 슬로우 모션으로 찍지 않고 일반 영상으로 찍었을 경우에는 슬로우 모션으로 만들게 되면 영상이 끊겨서 나오게 됩니다. 중간 과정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갤럭시 에스 이십사부터는 중간 과정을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알아서 만들어 줌으로써 일반 영상을 부드러운 슬로우 모션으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갤러리에서 영상을 선택한 다음 아래쪽에서 연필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속도 조절이라고 나오게 되죠. 자, 이 속도 조절을 이용을 해서 슬로우 모션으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자, 속도 조절 터치합니다. 그러면 사분의 일 배속, 이분의 일 배속, 일 배속, 이 배속 이렇게 네 종류가 나오게 되죠. 자, 일 배속은 원래 속도고요. 이 배속은 좀 더 빠르게 감는 게 되겠고 이분의 일이나 사분의 일로 천천히 플레이되는 슬로우 모션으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자, 속도 조절을 주시고요. 사분의 일 배속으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분의 일 배속으로 천천히 플레이가 되죠. 일반 영상을 이렇게 슬로우 모션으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있는 사분의 일 배속 부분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사분의 일 배속 다시 터치를 해주면 여기서 배속을 다시 바꿔줄 수 있죠. 자, 이번에는 이분의 일 배속으로 줘볼까요? 자, 그 다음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분의 일 배속으로 바꿔줄 수 있고요. 다시 이 배속으로 주시게 되면 빠르게 플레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슬로우 모션으로 찍지 않은 상태에서도 간단하게 슬로우 모션으로 만들어서 영상을 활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슬로우 모션으로 적용시킬 구간도 지정을 해줄 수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사분의 일 배속 아래쪽에 구역 부분이 보이게 됩니다. 자, 이 구간을 잡고 움직여서 내가 원하는 구간만 슬로우 모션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자르는 표시가 나오게 되죠. 여기 있는 절단 표시를 누르게 되면 중간을 또 잘라줄 수가 있죠. 그래서 각 부분마다 영상 속도를 다르게 줄 수도 있겠죠. 자, 앞쪽은 사분의 일 배속을 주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분의 일 배속을 줬습니다. 그러면 앞쪽은 느리고 그 다음은 조금 더 빠르게 되겠죠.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는 천천히 진행이 되다가 그 다음에는 좀 더 빠르게 진행되고요. 그 다음은 원래 속도대로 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구간을 전부 설정을 해서 속도를 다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슬로우 모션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카메라 선택한 다음 더보기 들어가셔서 슬로우 모션을 이용해서 따로 찍어야 되죠. 그리고 이렇게 슬로우 모션으로 찍게 되면 찍을 수 있는 영상의 길이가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이용하게 되면 영상 길이에 상관없이 슬로우 모션 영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갤럭시 s i십사 스마트폰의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능 중에서 실생활에 바로 활용해서 이용할 수 있는 기능들을 알아봤습니다. 잘 익혀두셔서 실제 실생활에 많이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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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IB96 점 컴, 아이비컴퓨터교육 닷컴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